안녕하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입니다. 제가 신나게 비를 뚫고 경북 김천에 있는 아이고 이브다육에 놀러왔어요. 여기 보세요. 엄청난 양들이 이브다육 하면 금땡이들이 가득가득 하잖아요. 이렇게 많은 금땡이들이 우리가 신나게 눈요기 다 할 수 있는 곳. 자, 여기 보세요. 대박이죠? 이게 다 금이에요. 이게 다 금. 저기 끝까지 다 금입니다. 자, 저기 끝에까지 다 금이고요. 이렇게 대형종 아이들이 엄청나. 이게 지금 23에서 25cm 정도 되는 화분 같아요. 자, 이런 친구들이 아주 많답니다. 제가 오늘 그래서 언니들에게 금땡이 아이들 보여드리려고 신나게 달려왔어요. 자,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아유 궁금하신 분들 그냥 차 마시러 오세요. 하지만 언니들 마스크는 필수예요. 마스크는 아유 요즘에는 서로 배려하는 마음, 나는 괜찮겠지 그런 마음은 아니 되옵니다. 자, 배려가 아름다운 사람, 그런 사람이 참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나의 자유가 소중하듯이 남의 자유도 나의 자유와 똑같이 존중해주는 사람. 자, 언니들 항상 나는 괜찮겠지 그건 안 돼요. 왜냐면 요즘에 또 코로나 확산세가 굉장히 많아져서 서로 조심해야죠. 나 하나쯤이야 하는 마음은 정말 이기주의적인 마음이지요. 이 친구도 굉장히 좀 특이하네요. 자, 이름은 제가 하나하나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가게 하시는 우리 사장님들은 보면 아실 수 있겠죠. 자, 언니들도 구경하시고요. 자, 이렇게 보시면 어머, 얘는 완전히 연꽃 같아요. 안으로 살짝 말려서 이렇게 보셔봐봐. 그죠? 이렇게 이쁘답니다. 자, 이렇게 보시고요. 와, 이렇게 이쁘답니다. 이거 보세요. 와, 대박이지 않아요? 자, 어머, 이 필 보세요, 필. 아, 세상에. 날렵하기도 하네요. 자, 이렇게 자크 형식으로. 자, 이렇게 철화 아이들은 커팅을 하면 바로바로 번식을 해서, 자, 여기를 만약에 커팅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게 바로 이렇게 가서 땅으로 바로 된답니다. 그러니까 커팅 연습 많이 하세요. 자, 여기 보세요. 3cm 이상 되면 커팅해도 됩니다. 3cm 이하 아이들은 커팅하시면 안 돼요. 자, 이거 보세요. 어머, 어머, 얘는 무슨 설탕을 뿌려놨나? 사장님 완전 마법의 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어머, 너도 참 예쁘구나. 어머, 세상에.
아, 정말 예쁘다는 말 말고 어떤 형용사가 필요할까요? 정말 너무너무 예쁘답니다. 이렇게 예뻐요. 정말 예쁘잖아요? 하나하나, 아유 세상에 이렇게 <laughs> 아유 정말 웃음이 그냥 저절로 나와. 웃음이 저절로 나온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아, 저기는 제가 손이 안 닿아서 보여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보세요. 엄청난 크기예요. 아, 이런 친구들은, 와, 여기 보세요. 금줄 다 보이시죠? 아유 세상에. 뒤에 잎장부터 물이 들어가면서, 어메, 우리 사장님 이거는 왜 커팅을 안 하셨을까? 아, 여기 보세요. 자, 여기도 보세요. 지금 일손이 부족하세요. 그러니까 언니들 전화하시면 안 됩니다. 전화하시면 일을 못해. 그러니까 문자로 주문하시고요. 혹시 필요하시면 문자 주시고 답글 주시면 입금하시고 주소 주시면 됩니다. 자, 항상 찰흙화분과 다육사랑 사랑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이렇게 먼 곳까지 사장님의 콜을 받고 왔을 때는 언니들의 힘이 크다는 거 아시죠? 언니들이 저에게 사랑을 주시니까 이렇게 제가 열심히 뛰어서 달려서 안전 운행하고 이렇게 달려왔어요. 언니들 여기 보세요. 얘도 없고 설탕 뿌려놓은 것 같아. 어머 세상에, 너는 왜 이렇게 뽀얗니? 와우, 이제 다육이의 계절이 돌아왔어요. 이제 지금부터는 언니들 물 충분히 주셔도 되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주 말렸던 아이들은 처음에는 이렇게 테두리로 물 주시고 그 다음에 조금 있다가 저면 관수 해 주셔도 됩니다. 하나하나 다 이쁘죠? 자, 이렇게 여기 보세요. 세상에 밑에가 자구가 이렇게 많이, 어머 이거 어떡하면 좋아. 이렇게 많이 달려있어요. 근데 손이 부족해. 왜 손이 부족하냐면 언니들 전화 자꾸 하니까 부족하다니까요. 전화하지 마요. 전화하지 마시고 문자로 문의하셔요. 서로 그렇게 해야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커팅해서 언니들에게 저렴하게 주죠. 그죠? 아, 혹시 필요하시는 언니들 문자로 주문하시고요. 문의하시고요. 그러면 사장님께서 시간이 되면 전화 드릴 거고, 그렇지 않으면 문자로 답글 드릴 거고요.
혹시 찰흙화분과 다육사랑 필요하시면 전화주세요. 저도 신나게 달려갈게요. 자, 영상 찍으시고 싶으신 사장님들 문의주세요. 자, 오늘은 여기 보세요. 여기는 포 떴네, 포 떴어. 자, 여기 보세요. 이 친구가 이렇게 예쁜 아이인데 사장님이 커팅을 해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단면을 잘랐죠. 여기를 자른 거예요. 근데 꼬들꼬들 말라서 이제 이 친구들이 여기가 지금 막 내려오고 있어요. 여기가 내려오고 있는 거예요. 이쪽으로 이렇게 쭉 내려와서 여기로 땅에 또 닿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와우, 세상에. 이 친구도 지금 모주로 사용하고 있는 것 같고요. 사이즈가 15cm 화분을 가득 메웠어요. 가득 메웠죠? 자, 이런 친구들도 많고요. 여기 올 여름에는 너무 더워가지고 아이들이 굉장히 많이 힘들어 했는데 여기는 아직까지는 이렇게 다 지금 괜찮네요. 여기는 완전히 금손 사장님이십니다. 이브다육 사장님 대박입니다. 이렇게 조금씩 탄 아이들도 있어요. 그런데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자연의 섭리는 우리가 따라가야죠. 여기 보세요. 자, 이 친구는 변이가 완전히 왔어요. 아이고, 뭐가 그렇게 삐져가지고 쭈글쭈글해졌니? 변이가 완전히 왔죠? 자, 생장점도 한번 보시고요. 어머, 이런 아이들 굉장히 많죠. 아유, 창 있는 아이들. 자, 저도 창이 막 밭대기로 있는데 또 가서 구경 가고 싶네요. 사장님들 불러주세요. 찰흙화분과 다육사랑 열심히 달려갈게요. 자, 이렇게 이쁜 아이들. 대박이죠? 자, 이부 다육에 오시면 이쁜 아이들 굉장히 많답니다. 여기는 경상북도 김천에 있어요. 김천 톨게이트 빠져나와서 10분도 안 걸리고 있어요. 제가 3개월 전에 보여드렸고요. 3개월 전에 보여드렸는데 오늘 또 보여드리니까 어떻게 변했는지 제가 제 영상을 계속 봐주신 언니들은 아실 거예요. 어떻게 성장을 했는지. 아유, 우리 다육이 키우는 언니들은 자, 이런 맛에 우리가 다육이 키우잖아요. 자, 커팅을 했는데 여기 삽목을 해서 아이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런데 아유, 한 5cm는 돼 보이는 것 같아. 아이고, 이쁘게 잘 나왔죠? 자, 이런 친구들도 있고요. 옆에도 이렇게 뽀글뽀글 잘 나왔네요. 얘는 5월 14일 날 잘라놨다고 날짜 써놓으셨어요. 어머, 여기 보세요. 엄청 많이 나왔어요. 엄청 많이 나왔어. 자, 이 모주 얼굴은 어디로 가 있을까요? 어머, 세상에. 여기 보세요. 여기도 다 뽀글뽀글뽀글뽀글. 우리가 이 맛에 다육이 키우잖아요. 정말 괜찮지요? 어머나, 이거 보세요.
우주목 백금. 우주목 백금도 이렇게 대품으로 있어요. 제가 저번에도 한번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아유 세상에, 여기 보세요. 이 친구도 아주 멋스럽네요. 요즘 농장 사장님들께서 거의 다 아유 이렇게 금땡이로 바꾸셔가지고 밭에다 이렇게 심어 놓으시더라고요. 제가 농장을 가보면 요즘에 생활들이 거의 다 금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언니들도 빨리 금으로 갈아타세요. 아, 여기도 커팅했는데요. 이렇게 커팅한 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번씩 보시면서 멋있지? 와, 이렇게 예쁘답니다. 정말 예뻐요. 이렇게 대품 아이들. 아, 이런 거는 가격대가 엄청 거해요. 그래서 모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분들 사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어머나, 얘 좀 봐, 얘 좀 봐. 양배추야, 얘가 뭐야. <gasps> 어머, 우리 양배추처럼 완전 잎장이 다. 자, 사이즈 이렇게 보시면 엄청 큰 사이즈고요. 얘가 15cm 화분이에요. 15cm 화분을 이렇게 가득 메웠답니다. 어머, 그런데 어떻게 생장점이 이렇게 생겼어. 와우, 대박이다. 뭐가 이렇게 부끄러워서 다 감싸고 있는 거야. 여기 보세요. 어? 언니, 나 이름은 몰라. 이름은 모르는데 정말 특이하고 예쁘다. 이거 보세요. 세상에. 어머, 이런 애가 다 있어. 잎장을 보면 돌기가 조금씩 올라와 있어요. 돌기가 올라와 있는데 이거 대박이다. 가격 좀 거할 것 같은데요. 어머나, 이거 보세요. 역시 찰흙화분은 아유 눈썰미가 있어. 이런 거 쳐다보고 하나씩 하나씩 제가 다 언니들 눈호강 시켜주는 거예요. 이 친구는 또 변이가 이렇게 왔네. 잎장이 변이가 왔죠. 대박입니다. 밭에도 이렇게 가득가득 메어 있어요. 세상에. 이렇게 사장님께서는 다 커팅해서 이렇게 그냥 말려. 그냥 이렇게 그냥 대박이잖아요. 자, 오늘은 제가 김천에 있는 이브다육에서 우리 사장님 거 아이들 보여드렸습니다. 자, 찰흙화분과 다육사랑 함께 사랑해주시고 항상 화요일 밤 8시 30분에 아유 댓글 나눔 추첨 있어요. 너무 이쁘죠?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자, 여기 보세요. 아이고, 인사하려고 했는데 애가 너무 이뻐서 제이드스타 금도 이렇게 자구를 뿜뿜 커팅해서 잇꽂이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여기 보세요. 잇꽂이 제이드스타 금이에요. 자, 여기는 이브다육입니다. 유튜브도 하고 있으니까 유튜브 검색도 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사랑합니다.